삼 학년 실용국어 음운의 개념과 체계. 이번 시간에는 학습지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작성했던 학습지 뒷면의 문제들을 봐주세요. 문제를 풀기 전에 지난 시간에 했던 자음체계와 모음체계를 다시 한번 복습해 봅시다. 먼저 자음체계입니다. 조음 위치에 따라서 양순음, 치조음, 경구개음, 연구개음, 후음으로 분류할 수 있었습니다. 조음 방법에 따라서 파열음, 파찰음, 마찰음, 비음, 유음으로 분류할 수 있었습니다. 파열음, 파찰음, 마찰음은 무성음, 비음, 유음은 유성음이었습니다. 자, 이 중에서 기억해야 되는 거 바, 다, 조, 개, 회 기억해 보시고요. 몬, 난, 이, 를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단모음 체계입니다. 단모음 체계는 혀의 앞뒤에 따라서 전설 모음, 후설 모음, 그리고 입술 모양에 따라서 평순 모음, 원순 모음으로 나눌 수 있었고요. 혀의 높낮이, 높이에 따라서 고모음, 중모음, 저음, 저모음으로 나눌 수 있었습니다. 표 주의 깊게 봐주시고요. 특히 이모음 같은 경우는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이모음은 전설 모음의 대표이고요. 평순 모음입니다. 그리고 혀의 높이로 보면 혀가 가장 높은 고모음에 해당합니다. 자, 그럼 문제를 풀어봅시다. 일 번. 다음 중 설명이 적절한 것은 일 번. 자음과 모음은 비분절 음운에 속한다. 자음과 모음은 비분절 음운이 아니라 분절 음운에 속하는 종류이지요. 이 번. 음성의 차이는 의미의 구별로 이루어진다. 의미의 구별이 이루어지는 것은 음성이 아니라 음운의 차이였습니다. 삼 번. 기침소리나 재채기 등은 사람이 내는 소리이므로 음성으로 본다. 음성이란 사람의 소리라기보다는 사람의 말소리를 의미합니다. 그런데 기침소리나 재채기 등은 사람의 말소리가 아니라 그냥 사람 몸에서 나오는 소리이죠. 이건 음성이 아니라 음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 번 달과 말의 의미 차이를 만드는 디귿과 미음을 각각 하나의 음운이라고 한다. 즉 여기서 디귿과 미음의 차이에 의해서 달과 말이라는 서로 다른 의미의 말이 만들어졌죠. 그래서 이때 디귿과 미음은 음운이 맞습니다. 그리고 이 둘은 지금 아와 리을이라는 공통의 음운을 가지고 있고 디귿과 미음의 하나의 음운 차이로만 의미를 구별하므로 이 둘은 최소 대립쌍의 관계를 가지고 있는 단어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 번 고기에서 두 기역의 실제 소리는 크와 그로 서로 달라 의미 차이에 기여한다. 고기에서 두 기역은 실제로 소리는 다르다고 보여지지만 하지만 둘 다 우리는 하나의 음운인 기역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같은 음운일 때는 의미의 차이를 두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문제의 정답은 사 번입니다. 이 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음의 분류 기준이 아닌 것은 우리가 자음 분류 기준으로 크게 두 가지들을 살펴봤는데요. 하나하나 다시 봅시다. 일 번 조음 위치. 우리 자음 체계에서 조음 위치에 따라서 자음의 종류가 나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조음 위치에 따라서 양순음, 입술소리죠. 치조음, 잇몸소리, 경구개음, 센 입천장 소리, 연구개음, 여린 입천장 소리, 후음, 목청소리 이렇게 다섯 가지로 구분해 보았습니다. 조음 방법. 자음을 분류하는 두 번째 기준이 조음 방법이었지요. 조음 방법에 따라서 파열음, 파찰음, 마찰음, 비음, 유음 등으로 자음을 나눠 보았습니다. 소리의 장단. 소리의 장단이라는 것은 소리의 길이를 말하는 것이었죠. 소리의 길이에 따라서 우리말은 의미가 달라질 수 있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소리의 장단은 자음 체계의 기준이 아니라 자음 분류 기준이 아니라 비분절 음운에 해당하는 음, 말이었습니다. 그 다음 소리의 세기, 소리의 세기에 따라서 우리가 자음을 분류했던 것은 무엇이 있었냐면 예사소리, 그리고 된소리, 거센소리 이렇게 소리의 세기에 따라서 자음들을 분류할 수 있었습니다. 목청의 떨림 여부는 목청이 울리느냐 울리지 않느냐의 기준으로 목청이 떨리는 유성음, 그 다음 목청이 떨리지 않는 무성음 등으로 우리가 자음을 분류해 보았습니다. 따라서 이 문제의 정답은 바로 삼 번 소리의 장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삼 번 다음 설명에 모두 해당하는 자음은 첫 번째 조건부터 보겠습니다. 양 입술을 모아서 내는 소리, 두 입술을 모아서 내는 소리라는 의미로 지금 여기서 설명하고 있는 것은 양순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즉 입술 소리이죠. 그리고 공기를 터뜨리는 순간, 여기까지 읽으면 파열음을 설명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 설명에서는 뒷부분을 주목해야 합니다. 터뜨리는 순간 코 속으로 공기를 통과시키며 내는 소리. 우리가 코를 통해서 나오는 소리들을 뭐라고 했냐면 비음이라고 했습니다. 결국 이 문제에서는 비음 중에서 파열음에 해당하는 것을 찾아보자 라는 뜻으로 여기서 핵심은 비음입니다. 비음이면서 양순음을 찾으라는 문제인데요. 자, 비음의 양순음 뭐가 있을까요? 답은 미음이죠. 기역은 파열음이면서 연구개 음이고요. 리을은 유음이면서 잇몸소리입니다. 그리고 비읍은 양순음이면서 파열음이고요. 피읍은 양순음 파열음의 거센 소리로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문제의 정답은 삼 번입니다. 문제 사 번 풀어보겠습니다. 다음에 해당하는 모음을 보기에서 모두 찾아 쓰시오. 이, 에, 에, 으, 어, 아, 우, 오, 위, 위. 우리말 단모음 열 가지가 제시되어 있습니다. 자, 이 중에서 일 번 입천장의 중간점을 중심으로 혀의 최고점이 앞쪽에 있을 때 발음되는 모음입니다. 즉 앞쪽에 있는 전설 모음을 찾으라는 문제인데요. 전설 모음은 기억하기 쉽습니다. 전설 모음은 이 모음을 포함하고 있는 모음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이 모음을 포함하고 있는 모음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이, 에, 에, 위, 외 다 이 모음을 포함하고 있는 모음입니다. 따라서 이, 에, 에, 위, 외의 다섯 가지 모음이 모두 전설 모음입니다. 이 번 입술을 둥글게 오므리지 않고 발음하는 모음입니다. 즉 둥글, 입술을 둥글게 오므리는 모음은 원순 모음이라고 하고, 입술을 둥글게 오므리지 않고 평평, 평평하게 한 다음 발음하는 것이 바로 평순 모음인데요. 지금 여기서는 평순 모음을 찾으라는 문제입니다. 평순 모음은 음, 오와 우를 제외한 나머지 모음들인데요. 이 문제에서 단모음 중에서 평순 모음은 이, 에, 에, 으, 어, 아의 다섯 가지입니다. 세 번째, 입이 많이 열려서 혀의 위치가 낮을 때 발음되는 모음입니다. 혀의 위치가 낮을 때죠. 즉 혀의 위치가 낮은 저모음을 찾으라는 문제입니다. 우리말 모음 중에서 저모음은 입이 크게 벌어지는 아와 에 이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아와 에. 오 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발음하는 동안 입술 모양이나 혀의 위치가 달라지는 모음은 그랬습니다. 자, 입술 모음이나 혀의 위치가 달라진다라는 의미는 두 가지 소리가 동시에 나타난다는 의미겠지요. 그래서 어, 여기서 말하는 것은 바로 이중모음, 두 가지 소리가 합해진 이중모음을 찾으라는 문제입니다. 자, 여기에 있는 모음들을 보면 외, 요, 에, 에, 위 이 모음들 중에서 이중모음은 이 번 요가 바로 이중모음에 해당하는 것이겠지요. 답은 이 번입니다. 자, 여기까지 문제 모두 풀어보았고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